그릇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들깨가루가 2큰술이나 들어가서 참깨는 안 넣어도 되겠어요. 들깨가루 들어갔지 들기름 들어갔지 하니까 굉장히 고소합니다. 이렇게 해서 자, 밭에서 뜯어온 쑥갓인데요. 쑥갓 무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팔 끓는 물에 소금 한 숟갈을 넣어서 쑥갓을 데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쑥갓 들어갈 때 좀 멈추라고. 자, 다시 쑥갓을 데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주세요.
쑥갓을 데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쑥갓은 금방 익어요. 들어가서 바로 뒤집어 줘야 됩니다. 금방 익으니까 살짝 숨만 죽으면 돼요. 쑥갓은 생거로도 먹잖아요. 그러니까 살짝만 데쳐주면 됩니다. 데쳐진 쑥갓은 차가운 물에 얼른 식혀줍니다. 쑥갓 향이 정말. 이렇게 해서 얼른 뜨거운 물을 이렇게 식혀줘요. 그 다음에 꼭 짜주도록 하겠습니다. 물기 없이 바짝 짜줘야 돼요. 자, 살살 풀어주고, 자, 요거는 간장 3큰술입니다. 간장 3큰술, 요건 들기름 3큰술이고요. 자, 고춧가루를 조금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늘도 넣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살살 버무려 줍니다. 이게 시중에서 파는 것보다 한 단보다는 커요, 양이. 이렇게 살살 풀어줘가면서 사이사이 양념이 골고루 뵐 수 있도록 준 다음에, 자, 마지막으로 깨를 넣어줍니다.
두부는 너무 묽으면 안 되니까 이게 살짝 물기를 좀 빼줘야 돼요. 이제 손목으로 짜면 아프니까 이렇게 돌멩이로 살짝 눌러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눌러놓은 두부를 이렇게 좀 으깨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으깨는데 두부는 너무 간이 없어요. 소금을 이렇게 한 꼬집 해서 같이 으깨도록 하겠습니다. 자, 으깨고 여기다 쑥갓을 넣고 쑥갓을 살살 풀어준 다음에 자, 여기에 간장 한 스푼입니다. 그리고 들기름 한 스푼입니다. 마늘 2분의 1 스푼입니다. 이렇게 해서 살살 묻혀주고 싱거우면 소금으로 간을 합니다. 그래서 같이 묻혀주고, 여기다 고소한 들깨가루 2큰술입니다. 간을 한번 보면 간은 됐어요. 이렇게 들깨가루를 넣어서 무치면 두부의 단백질과 쑥갓의 야채가 어우러져서 고소하고 상큼합니다.